봄철을 앞두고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십이일에 이어 이십삼일 음성 지역에서는 연이어 산불이 발생했습니다. 소방당국은 건조한 날씨와 강풍으로 작은 불씨가 크게 번질 수 있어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차현주 기자입니다.
뿌연 연기가 산을 감싸고 빨간 불씨들이 산 곳곳에서 보입니다. 이십삼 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쯤 음성군 삼성면에서 산불이 발생해 삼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. 인명피해는 없었고 화재 원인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이십이 일에도 음성읍에서 산불이 발생해 임야 구백 제곱미터를 태우고 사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
이십이일 십오 시 공팔 분경 임야 화재가 발생되었습니다. 원인은 화목보일러 잿더미에서 연소 확대되어 발생하였습니다. 화재 진압 소요 시간은 약 사십오 분 정도.
이십이 일 오후 한 시 사십칠 분쯤 제천시 청전동 한 야산에서도 불이 났습니다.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해 근처에 있던 밭 천오백 제곱미터가 불에 탔고 삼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. 소방당국은 이월부터 사월까지 전체 화재의 칠십 퍼센트가 발생해 이 시기에는 화재 예방에 더욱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산불이 났을 때 산 위가 아닌 아래로 내려가야 하고 바람을 등지고 대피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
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전체 한 칠십 퍼센트가 화재가 발생하거든요. 겨울에 그 건조함이라든가 바람이 그, 그 시기에 가장 많이 붑니다. 일일구 신고를 먼저 하고, 그리고 절대 산 위로 대피하거나 바람을 안고 대피하다가는 자칫 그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.
충북 지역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최근 대기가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질 수 있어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차현주입니다.